강원도 소식입니다. 횡성군은 네덜란드 군을 기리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펼쳐왔는데요. 최근 우천면에 네덜란드와 관련된 특별한 공간이 문을 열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3월 18일 우천면에 네덜란드 문화교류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횡성은 6.25 전쟁 최대 격전지 중 한 곳으로 당시 참전했던 네덜란드 군인들을 기리기 위한 참전 기념비가 우천면 우항리에 건립됐는데요. 군은 역사적 의미가 깊은 우천면을 널리 알리고 지역 특색을 활용하기 위해 지난해 테마공원 조성, 주민주도형 문화교류센터 조성 등의 내용을 담은 네덜란드 테마마을 기본구상 용역을 완료했습니다. 그 일환으로 네덜란드와의 문화교류 활성화 및 주민 소통 증진을 위해 횡성네덜란드 문화교류센터도 개관했는데요. 센터는 전쟁 유품 및 사진 전시장, 회의장으로 조성됐으며 문화교류 활동, 문화관광 등 여러 분야에 걸쳐 홍보할 수 있는 다목적 장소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횡성네덜란드 문화교류센터는 민간 주도의 교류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임시적으로 테스트 베드식으로 조성하게 되는 시설입니다. 특히나 이 네덜란드는 우리 횡성군하고 매우 역사 깊은 인연을 갖고 있고요. 저희가 건물을 건립하지 않고 이렇게 임시적으로 조성하게 된 계기는 여기서 민간인들이 실제로 운영을 해보고 어떤 시설이 필요한지 그것을 파악해서 실제 문화교류센터를 이제 건립할 때 적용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나 스마트 복합 쉼터가 지금 설계 중이고 내년에 이제 건립되게 될 텐데요. 그렇게 되면 여기 있는 시설들을 그쪽에 옮겨서 이제 본격적인 문화교류센터를 운영할 계획입니다.